최악 중에 최악 중에 최악만 네 가지로 <laughs> 뽑았어.
자전거를 타고 신창풍차 해안도로를 가서 마라탕을 먹겠습니다. 어제 너무 걱정돼가지고 계속 밤늦게까지 찾아보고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깼어요.
어쩌겠습니까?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다리가 부셔지겠지만 오늘의 도전 시작!
잘 갔다 와. 잘 가. 진짜 다시 만나야 돼, 우리.
차가 많이 다녀서 무서울 줄 알았는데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안전할 듯? 빡치지만 않으면? 이것 보소. 이게 바로 자전거 여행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찌찌가 너무 아파요. <laughs> 다 아무리 전기 자전거라고 해도 힘들긴 힘들거든요. 근데 이 풍경이 진짜 눈물 나게 좋아요. 너무 좋다. 끝내주죠 진짜? 미쳤어. 노래가 절로 나와. 에이씨. <laughs> 물 좀 먹자. 어제 산 먹다 먹어서 신물인데 가다가 얼음물 좀 사고 물티슈도 사고. 왜냐면 좀 이따가 마라탕 손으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중간 점검으로 여기서 이만큼. 뭐야 이건 체인인가? 아니야, 쉬면 더 힘들어. 빨리 가보자. 가기 전에 바닷가 구경 한 번만 하자.
너무 예뻐. 이것 봐.
갑자기 또 힘이 불끈불끈 솟아나는군? 다시 가보자. 얘 덕분에 힘이 난다. 이거 없었으면 난 포기했을 거야. 아, 도장을 찍는 거였구나. 찍을 데가 없나? 몸뚱아리 찍으면 오바겠지? 한 10km부터 인증센터가 있길래 뭔가 했더니 이 도장 찍는 곳이었어. 어, 고래다! 왔던 데잖아, 여기 낚시하러. 오, 이곳을 이렇게 보니까 너무 반갑고 진짜 날씨 죽였는데 오늘도 죽인다. 바로 내가. 얼음물 좀 사자. 얼음물은 없죠?
네, 얼음물은 없어요.
이번엔 제발 있기를. 얼음물은 없나요, 혹시?
얼음물은 없어요.
얼음만 지금 못 팔아요.
그래. 이거랑 같이 해야 돼요?
음료는 같이 사야 돼요.
비타 500 하나 마시고 물을 한 병 사자. 1+1. 오케이. 슬프지? 아, 취했다. 나도 이렇게 마음 편히 물장구 치고 싶다. 점점 살같이 빨개지고 있어요. 조졌다. 무릎만 타는 거 아니야? 이거는 땀이 아니라 물 흘렸지롱. 화장실이다. 아니, 안 그래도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쭈쭈가 너무 아파가지고 고민했는데 빤스 좀 벗고 올게요. 이 빤스를 안 입는 게 이렇게 편할 줄이야. 계란부터 먹자. 너무 맛있겠다. 아!
이 맛이, so good. 숙소에서 하나 더 가져올걸. 너무 짧은 행복이었어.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는데.
좀만 이러고 있을까?
이 좋은 풍경과 이 좋은 휴식을 놔두고 그때 그렇게 금방 가게 했어. 인정? 인정. 응. 먹다 남은 새콤달콤. 이렇게 당 보충이 진짜 필요하단 게. 그나저나 마라탕은 언제 먹지? 배고픈데?
자, 이게 제주도지. 더 바라는 게 있겠슈? 세상은 어디 간겨? 편하고 좋은데? 혹시 저 멀리 보이는 게 신풍 신창 해안도로? 이렇게 볼 때는 뭔가 가까운 것 같은데 아니겠지? 아휴, 진짜 떼안볕이에요. 뒤지겠어. 난 시원해 보인다. 협재스. 반은 왔다고 볼 수 있죠?
나는 웃음을 잃었다. 여기 마라탕 집 좀 찾아보고 슬슬 포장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제주 마라탕. 응? 아이, 설마 아니지. 전 지금 여기 있는데요. 주변에 마라탕 집이 하나도 없네요. 다 공항 쪽에만 있고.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실화야? 이거는 날 놀리는 거일 거야. 설마. 설마는 뭐 설마야. 진짜지. 그러면 나는 이 고생을 하고 편의점에 가서 편의점 마라탕을 먹어야겠구나. 진짜 좋다. 어떻게 인생이 이렇게 흘러가지? 너무 재밌어. 배터리도 없어. 말이 돼? 되는 게 없어. 말이 돼? 그나마 생각해낸 게 양꼬치집이었거든요? 잘하면 마라탕을 팔아요. 저 여긴데 위쪽 지났고요. 진작 찾아봤어야 됐네.
매주 휴무일이 월요일.
오늘 날짜 월요일. 먹지 말라는 신에 계시네. 좀만 쉬자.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빨리 가서 뭐해. 인생은 이런 것이었다. 깨달음을 얻고 갑니다. 이거지 이거지. 신창 4km 남았지. 저 멀리서는 풍차가 보이지. 보인다 보여. 풍차가 보여. 풍차가 보여. 행복이 보여. 행복이 다가와. 나는 행복해. 이 맛에 자전거 타지.
보인다 보여. 풍차가 보여. 보인다 보여. 풍차가 보여.
왔다 마. 거의 다 왔어. 정말 힘을 내고 파이팅 해보자고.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아, 이제 웃음이 좀 나오네. 기뻐요. 저 너무 행복해요. 역시 행복도 쉽게 주어지면 안 돼. 행복도 어렵게 어렵게 잡아야 더 행복해지는 법이랄게. 이거잖아. 이거 맞잖아. 이거.
도착했고요. 이제 마라탕만 손으로 먹으면 돼요. 와! 아, 꿈이야. 꿈 아니야? 이 어려운 걸 또 해냅니다요. 빨리 편의점을 찾아서 밥 먹고 싶어요. 하루 종일 콘프로스트 하나 먹었더니 배가 고파 뒤지겠어요. 조만간 배고픔의 악의 무리단이 진입할 수 있어요. 풍차만 보이면 되는 거 아니었어? 2층까지 가야 되나 봐요. 행복해야 할 게 아니었잖아! 아, 너무 불행해. 여기도 있어, 시우. 여기로 가야겠다. 편의점 도착! 진짜 이제 있어야 돼. 사장님 혹시 마라탕 라면도 있나요?
그건 없을 것 같은데.
마라탕 맛 들어간 게 있나요?
마라탕 밀포되어 있는 게 지금 저희는 아무것도 없어요. 저번에는 들어왔었는데 안 나가서 저희가 따로 부르진 않고 있거든요.
아무것도 없어요? 네. 아, 나 이제 어떡하지? 나 이제 어떡해. 왔던 길 되돌아가면 편의점이 하나 더 있어서 거기 가볼게요. 이제 한 개야, 마지막 편의점. 이거 아니다? 그럼 답도 없어. 그냥 끝났어. 안녕하세요. 혹시 마라 관련된 맛은 없나요? 마라탕이나 마라 과자나. 마라가 이렇게 구하기 힘든 거였다니. 실패. 눈물 나오네. 너무 슬프네. 마라의 맛과 가장 비슷한 음식이 뭐라고 생각해?
마라의 맛? 편의점 마라탕면 사 먹어.
그게 없어.
중국집 짬뽕?
중국집 짬뽕? 일말의 희망을 걸었던 이곳은 5시 반까지 문을 안 여네. 이색적인 걸 많이 팔아서 마라탕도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에이. 모든 편의점에서 마라탕면을 안 팔기 때문에.
스시집에 가서 짬뽕을 먹어볼게요.
아, 이건 진짜 제발 한 번만 살려줘, 제발. 매주 월요일 휴무. 저 포기하겠습니다. 더는 못하겠어요. 진짜로 여기까지. 제일 먼저 보이는 데 들어갈래. 안녕하세요. 영업하나요?
아니, 저희 당분간 영업 안 해요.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왔어. 전복 비빔국수 돼요?
아, 이건 아직 안 돼요.
아직 안 돼요?
네.
그래도 풍경은 보이는 view가 끝장나는 곳이. 눈물이 주르르.
진짜 고슬고슬하고 볶음밥이 이렇게 맛있을 수가. 그간의 노력이 싹 잊혀지는 맛. 그간의 고생이 싹 잊혀지는 맛. 행복하다. 저희도 다시 행복해졌어요.
긴장했더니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어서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